안녕하세요. 그동안 쭉 참고 살았다가 결국 이번에 부부싸움을 하고야 말았어요. 제가 이상한 것인지 아니면 저희 남편이 문제가 있는 것인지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라면서, 그리고 물어보면 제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대답을 들을 거라고 자신하는 남편 때문에 결국 제가 이 글을 쓰게 되었어요. 남편에게도 이 글과 댓글들을 보여줄 예정이니 많은 분들께서 읽어보시고 조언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40대 초반의 부부입니다. 그동안 별다른 문제가 없이 잘 살아왔었는데 3년 전에 경기도의 모 중소도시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평상시 술을 좋아하는 남편 때문에 타 지역에서 살 때에도 꾸준히 술 친구가 있었어요. 남자들은 참 신기한 게 조금만 인연이 되어도 금방 술 친구가 되어버리더군요. 그러다 여기로 이사 오면서 술 친구들도 끊어져서 이제는 남편의 술 취한 모습을 안 보겠거니 기대했었는데 이곳에 이사 와서는 부동산을 하는 50대 형님 부부와 인연이 되었어요. 남편은 그분이랑 한 몇 달 동안 같이 술 마시고 어울려 다니더니 이젠 완전 호영호재하는 사이가 돼서는 매일같이 만나서 술을 마시더라고요. 타 지역에서 살 때보다 더 술을 마시고 술에 취해서 들어오는 날이 맨정신인 날보다 더 많았어요. 저는 직장에 다니다 보니 술자리에 어울릴 시간이 없었는데 미용실이라서 마무리하면 10시가 넘어가요. 남편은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그 형님네 부부는 부동산을 해서 둘 다 널리고 널린 게 시간이다 보니 정말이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술을 마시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형수님이라고 부르는 부동산 형님의 부인이 되는 사람은 전업주부인데 가사일이 별로 없는지 매일 부동산에서 시간을 때우거나 쉬는 게 다반사였어요. 매일 오전부터 밤까지 일에 치여서 사는 저에게는 솔직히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정말 한 번도 빠짐없이 3년 동안 매번 이 세 명이서 형님, 형수님, 남편 술을 마시는 거예요. 남편이 지난 3년 동안 저와 같이 저녁 겸 술을 마시는 횟수는 3번 정도였는데 이 세 명이서 술을 마시는 횟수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그리고 그게 3년이니까 정확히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엄청난 횟수죠. 그런데 매번 그 형수님이란 분이 빠지지 않고 같이 술자리에 끼어서 어울려 다니더라고요. 형수님이란 사람은 술을 잘 못 마셔서 3시간이나 4시간 동안의 술자리를 매번 앉아만 있는다고 해요. 제가 남편에게 술도 안 마시면서 남자들이서 술 마시는 걸 옆에서 지켜보는 거 정말로 지겨운 일일 텐데 그 형수님이란 분 참 대단하시다 라고 했더니 남편도 그 점이 무척 신기하게 생각된대요. 어쩔 때는 남편과 형님과 둘이서만 할 얘기도 있고 또 그냥 남자 둘이서만 술을 마시고 싶을 때도 있어서 형수님께 그만 들어가시라고 해도 그 형수란 분은 집에 가도 할 일도 없다고 하면서 매번 따라와서는 같이 앉아 계신다고 하네요. 이것만 본다면 뭐 사회에서 만난 형님과 형수님이니 같이 어울려서 술 마시는 거는 그래도 다 이해한다고 치지만 문제는 이 형수님이란 분의 성격이에요. 전업주부다 보니까 그리고 집에서도 딱히 할 일이 없어서 그냥 쉬시는 분이다 보니까 남 뒷담화나 그런 종류의 얘기를 하는 걸 인생의 낙수로 삼고 사는 분 같으세요. 비약이 좀 심하긴 하지만 하여튼 그분은 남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하여간에 그분은 근처의 동네 가게 사장님들, 아주머니들에서 진짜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니까 어느 정도인지 대충 짐작을 하시겠죠? 남편과 제가 없을 때 다른 타인들과 있는 자리에서 제 얘기를 그것도 군더더기를 더 보태서 하신 적도 있더군요. 그게 제 귀에까지 몇 번이나 들려왔고 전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그분과 세 번 같이 술 한잔 마시고 밥 먹은 것밖에 없거든요. 또 저보다 나이가 드신 분들이 계신 자리라서 제가 조심을 하려고 노력도 많이 했었고 하여튼 전 욕먹을 이유가 전혀 없었거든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말이죠. 그리고 남편도 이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고요. 이 점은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 두 남자가 술에 취해서 가정사 얘기를 정말이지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떠들었을 테고 그걸 술 하나 마시지 않던 그 형수님이란 사람은 그 모든 얘기들을 다 듣고 있었던 거였겠죠. 한마디로 말해서 3년 동안 내 치부라던가 남편이 나에게 갖고 있던 불만 같은 것들? 남편은 술 마시고 정신없을 때 거진 다 말했을 테고 술 먹고 필름 끊긴 남편은 자기는 절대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고 발뺌을 했을 테고요. 이건 물론 제 생각입니다만 그 형수란 분은 언젠가 한번 자기 남편에게 엄청 혼이 나고서는 다시는 남의 얘기를 안 하겠다고 다짐을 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타고난 성격인지 버릇인지 그 순간만 지나면 또 남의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제 흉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흉도 그렇게 많이 봅니다. 하루 종일 그럴 때도 있다고 해요. 그분이 남 얘기를 하는 게 습관이다 보니 주위 사람들도 거기에 물이 들듯이 저 사람은 원래부터 저래 하면서 그냥 이해하고 지내는 것 같아요. 이 모든 얘기들은 남편에게 들은 게 아니고요. 저랑 친하게 지내는 어떤 아주머니에게서 들었어요. 저희 남편은 형님 일이라면 아주 발벗고 나서는 사람이라서 형님이나 형수님의 안 좋은 얘기들에 대해선 입을 꼭 닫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좀 심하게 말하면 저보다 형님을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예요. 언젠가 남편이 저와 헤어지면 헤어졌지 형님과는 인연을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한 적도 있었을 정도로요. 후에 제가 이 얘기를 가지고 가끔씩 비꼬거나 하면 남편은 그냥 농담으로 한 소리였다고 말하고 넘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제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작년에 남편의 공장 옆에 저희 부부보다 나이가 더 젊은 정말이지 법없이 살 사람 같은 아주 착한 분들이 이사를 오셨어요. 그분들도 술을 좋아하셔서 저희 남편과 호영호재하면서 지내다가 형님 부부와 새로 들어오신 부부 그리고 저희 남편, 저는 빼고요. 그렇게 세 팀이 모여서 술을 마셨는데 처음 몇 번 정도는 사이좋게 잘 지내다가 그 형수님의 남 얘기하는 성격 때문에 사이가 벌어진 모양이더군요. 이 형수란 분이 새로 들어온 나이 젊은 부부에 대한 얘기를 여기저기 다 했었는데 그게 그 사람들 귀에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요즘은 술을 마셔도 남편과 형님 그리고 형수님이 술을 마시던가 아니면 새로 이사 오신 부부와 남편과 술을 마시던가 아니면 여자들은 아예 빼고서 남자들끼리만 셋이서 술을 마시던가 하더라고요. 하여튼 여기까지는 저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몇 달 전에 그 술 형제들이 저를 빼고 펜션에 놀러간 적이 있었어요. 원래는 남자들 3명이서만 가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형수님이란 분이 기어이 따라오겠다고 하셔서 같이 갔나 봐요. 그 형수님이 따라온다는 소리에 새로 이사 오신 부부는 빠지고 형님, 형수님, 남편 이렇게 셋이서만 펜션을 놀러가게 되었어요. 사실 이건 제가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이고요. 저는 원래는 남자 3명이서 펜션에 간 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차라리 몰랐으면 몰랐지. 제가 참 찜찜한 걸 알게 되어 버렸어요. 남편이 펜션에서 형님과 형수님과 같이 한 방에서 잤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남편은 아무 뜻 없이 진짜 아무런 특별한 감정이 없이 정말로 순수하게 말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그 펜션을 좀 알아서 방 구조를 아는데요. 겨울과 늦가을에 2번 저도 같이 간 적이 있었거든요. 거기는 방이 2개라서 굳이 한 방에서 다 같이 잠을 잘 이유가 없어요. 당시에도 저희 남편이 건너방에서 자겠다고 하니까 형수님이란 사람이 뭐 어떠냐고 그냥 셋이서 같은 방에서 자자고 붙잡아서 그래서 저희 남편은 어쩔 수 없이 술도 취하고 해서 세 사람이 한 방에서 잤다는 거예요. 전 그 얘기 듣고 난 이후로는 그 세 명이서 맨날 술 마시러 나가는 것도 화가 나고 진짜 불만이 많이 있었어도 그간 참을 만큼 참았었는데 다 같이 한 방에서 잤다는 소리를 듣고 나니까 그동안 참았던 것들이 터져나와 버렸죠.
정말이지 갈라서자는 말이 턱 밑에까지 왔을 정도로 남편과 아주 크게 부부싸움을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그분은 여자가 아니라 그냥 형수님이고 아무런 감정도 없는데 제가 쓸데없이 이상한 상상을 하고 오버한다면서 절 보고 혹시 의부증 아니냐는 거예요? 참고로 그 형수님은 얼굴은 평범 이하로 생기셨고 여자답게 생기진 않았고 좀 남자같이 활발한 성격과 외모예요. 키는 좀 큰데 뚱뚱한 체격에다 본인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시는 50대 후반의 아줌마세요. 남편의 말인즉 그냥 형수님이고 내가 형님을 너무 좋아해서 형님과 같이 술을 마시고 어울려 다니는 것이지 형수님에겐 관심도 전혀 없고 신경조차도 안 쓴다는 거예요. 형님과 둘이서만 술을 마시고 얘기를 나누고 싶어도 형수님이 매번 따라 나온 것이고 그렇다고 본인이 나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데 자기를 보고 도대체 어쩌라는 거냐고 막 그러네요. 비하하는 건 절대로 아니지만 사실 그 형수님이란 분이 남자들이 호감 있어 하는 스타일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그런 스타일이라서 관심이 전혀 없다는 남편의 말이 믿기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꺼림직하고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되었고 여러분께 여쭤보게 되었어요. 3년 동안 매번 붙어서 같이 술을 마시고 다니는 것도 화가 나는데 펜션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제가 그냥 쿨하게 이해해줘야 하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작년 말에 남편이 또 형님과 형수님과 같이 셋이서 일출을 보러 여행도 같이 다녀왔어요. 그때는 제가 일이 생겨서 외국에 나가 있을 때라서 놀러 간 건 아니고 일하러 갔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 하여튼 성인 남녀 3명이서 매번 붙어서 술 마시고 펜션에서 한 방에서 자고 일출 보고 여행까지 같이 간다는 거 이해 가능하신가요? 남편이 자꾸 절 보고 의부증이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누가 잘못한 것인지 이렇게 생각하는 제가 이상한 것인지 조언 좀 부탁드려요. 만약 정말로 제가 문제라면 고치고 이해해주고 앞으로는 신경 안 쓰고 살려고요. 참고로 저희 남편은 나이든 아주머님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곁에 있는데도 아예 대놓고 들이대던 아줌마도 있었고 동네에서도 또 주변 회사에서도 아주 대놓고 들이대는 아줌마들도 참 많았어요. 여러분의 조언글 기다릴게요.